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참고 참고 또 참지 울긴 왜 울어. 웃으면서 달려보자 푸른 들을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캔디. 나 혼자 있으면 어쩐지 쓸쓸해지지만 그럴 땐 얘기를 나누자 거울 속에 나하고. 웃어라 웃어라 들장미 소녀야. 바보같이 우는 건 이제 그만. 캔디 캔디.
안소니의 죽음으로 슬픔에 잠겨있던 캔디도 지미의 덕분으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캔디는 굳세게 살려고 결심했습니다.
천사의 선물.
크리스마스가 가까워졌습니다.
와, 전나무다. 야, 크다. 야, 멋지다. 야, 좋다 이거.
와, 굉장히 크다.
카트라이트 주인님이 특별히 큰 것을 가지고 가도록 하셨단다.
카트라이트 씨가?
예, 마지막 크리스마스가 될지도 모르니 큰 걸 갖다 드리라고.
마지막 크리스마스?
아, 그래서 카트라이트 씨는 오시지 않으신 건가요? 그래요?
주인님 대신에 카우보이 우두머리가 모든 것을 맡아하고 있습니다. 용건 있으면 카우보이 우두머리에게 말씀하셔도 좋아요. 이래!
보니 선생님, 마지막 크리스마스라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아니다. 별일 아니다. 자, 모두 전나무를 가운데로 옮겨요.
예. 자, 자, 자,
자, 자, 으이샤, 으이샤, 으이.
이런 크리스마스라면은 산타클로스도 깜짝 놀라겠다.
선물을 많이 놓고 가실지도 몰라.
선물을 여기에 넣어.
의심하면 하나도 넣지 않을걸?
응, 그런 거야? 나는 캔디 양말을 빌려서 가득 넣을 거야. 가득.
아하, 욕심도. <laughs>
알았어, 존.
보니 선생님, 아이들은 저렇게 즐거워하는데.
네, 내년엔 어떻게 할까요?
어, 이것 봐. 멋지다.
우리들에겐 숨기지만 보니 선생님과 레인 선생님이 뭔가 걱정이 있는가 봐. 어째서 카트라이트 씨는 만나주지 않는 걸까요? 카트라이트 씨? 카우보이 우두머리가 항상 문 앞에서 돌려보내니 말이에요.
봄이 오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참.
그럴 순 없어요. 크리스마스 기부금을 받으러 갔을 때에도 부탁을 드렸었다고요, 제가.
그래요. 그래도 원래 여기는 카트라이트 씨의 땅이고 목장을 늘린다는 말을 들었는데요.
보니 선생님, 카트라이트 씨에게 다시 부탁을 드려보세요, 네?
네, 이해해 줄지도 모르죠. 크리스마스가 끝나면 가보기로 해요.
네. 떠난다고? 포니의 집이 없어져 버리면, 그렇다면
마지막 크리스마스가 될지도 모르니 큰 걸 갖다 드리라고.
그런, 그런 무서운 일은 안 돼. 지미! 지미, 어디 있니?
어? 여기 있어, 대장.
어, 빨리 이리 와.
왜 대장이 화가 난 거지?
지미, 너 몇 살이니?
어, 일곱 살이야.
좋아. 그러면 충분히 어른이야. 나도 어른이지? 이건 어른들의 얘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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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어? 빌어먹을.
이런, 그따위 카트라이트 따위 휙 날려버려.
그래, 쫓아가서 눈사람으로 만들자. 어? 지미? 지미?
여기야! 여기라고 대장! 여기!
아, 왜 이렇게 출출맞니?
어, 어.
<laughs> 어쨌든 처음엔 신사적으로 공손하게 얘기하는 거야.
어, 신사적으로.
그래도 안 되면 그때는 용기를 내야만 한다.
오케이.
여기다.
야, 대장, 무서운 집이다.
너 어른이지? 용감해야 돼.
아, 저, 좋아, 좋아.
이렇게 큰 집이 있다면 포니 집 땅 정도 가지고 째째하지 않아도 좋을 텐데.
그래, 맞아, 맞아.
자, 가자.
어, 어, 음.
처음엔 현관에서 당당히 하고 그래도 안 되면 밀고 들어가서.
왜?
어?
어,
너희들은 뭐야?
저 카트라이트 씨를
나는 카우보이 우두머리다. 카트라이트 주인님께 무슨 일로?
카트라이트 씨를 직접 만나서 이야기할 건데요.
응? 아이들이 간단히 만날 수는 없어. 돌아가! 어서 돌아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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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지미? <laughs> 부탁이에요. 포니의 집 일로 얘기가 있어요. <laughs> 지미 웃어 빨리.
아, <laughs>
응? 너희들은 포니의 집에 더러운 아이들이지?
더럽다뇨?
대장, 웃어, 웃으란 말이야.
어, 참. <laughs> 그래, 이 집에 비하면 포니의 집은 더럽겠죠. 네, 맞아요.
이 아름다운 카트라이트 목장에서 어째서 너희 더러운 아이들이 서 있느냔 말이야. 카트라이트 주인님은 내년 봄에 젖소를 천 마리쯤 키우실 거란 말이야.
어, 천 마리?
그렇게 되면 저 작은 집은 소에 밟혀서 무너져 버릴걸.
네?
<laughs>
어, 어, 어.
그 전에 나가는 것이 좋겠다고 카트라이트 주인님이 말씀하셨어. 친절한 분이지. 아, 얘들아.
뭐가 친절해요? 지미, 카트라이트 씨는 어디에 갔어요?
아, 안 돼! 곧 나올 거야. 나오면 쫓아낼 게 분명해. 어, 어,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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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이런.
아니 뭐야 지금 종소리는?
아니, 왜 그래?
어?
어?
저 아이들을 쫓아내! 빨리 저 아이들을 쫓아내!
에?
예?
뒤로 돌아가자, 지미.
기다려!
마구간 쪽으로 갔다!
쫓아가자!
네, 자,
문을 닫고 가둬버려라!
자, 가라.
여러분들, 마구간 문을 잠궈야겠구나.
<laughs> 성공, 성공이야. 아, 자, 지미, 카트라이트 씨한테 가자. 지미? 어, 어디 갔지? 지미? 아, 휘트맨 씨? 어, 아니야, 휘트맨 씨일 리가 없어. 그래도 비슷해. 라간의 정원사 휘트맨 씨. 뒷모습이 꼭 같아. 안소니와 사이가 좋은 착한 휘트맨 씨. 아, 저 사람은 카트라이트가의 정원사일 거야.
오, 아가.
아, 날씨가 추운데요, 할아버지.
어, 그래서 나무를 감싸줘야 한단다. 아가야, 넌 어디서 왔니? 음, 처음 보는 아이인데 이 동네 사니?
<laughs> 포니의 집의 말갈량이에요.
<laughs> 말괄량이 고놈 참. <laughs>
저 할아버지, 카트라이트 씨께 말씀드릴 게 있어 왔어요. 만날 수 있을까요? 네?
어, 그래, 여기까지 들어왔으면 만나야지. 그런데 어째서?
카트라이트 씨가 인색한 아저씨라면서요?
인색한 아저씨? 인색한 사람이라고? 카트라이트 씨가 인색하다고?
네, 그래요. 포니의 집 고아들을 내쫓고 큰 목장을 만들려고 하고 있대요. 저도 포니의 집에서 컸거든요. 버려진 아이들을 데려다 키운 포니의 집은 우리의 고향이에요. 그 집이 없어진다면, 그 집이 없어진다면 카트라이트 씨는 어린아이들을 조금도 생각하지 않아요. 할아버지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생각해보세요. 그렇게 땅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정말 인색하잖아요. 심술장이 구두쇠라고요.
음,
아, 죄송해요. 그러나 만나서 얘기해야만 돼요.
음, 너무 흥분하면 안 된다.
말해도 이해하지 못한다면 카트라이트 씨는 인간도 아니에요. 배꼽이 삐뚤어지고 마음이 삐뚤어진 괴물이라고요.
저기 있다!
정이다!
살려줘!
지미!
어, 대장!
기다려!
어디 갔었어? 자, 빨리, 빨리!
카트라이트 씨, 어떻게 그 꼬마가 여기 있죠?
어? 그 카트라이트 씨? 이, 이분이?
그래, 내가 구두쇠 카트라이트야.
어, 죄송해요. 저... 어, 할아버지가 누군지 몰랐어요. 심한 말을 했지만요. 할아버지는 상냥해 보여요. 결코 구두쇠처럼 보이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이제 가겠습니다.
어, 대, 대장!
꼼짝 마! 멈춰!
아!
이제 할 수 없어. 난 포니 선생님과 레인 선생님께 야단 맞을 거야. 아, 카트라이트 씨는 화가 나셨을 거야. 그런 말을 했으니. 포니 선생님과 레인 선생님 대신에 잘 부탁해보려고 했는데 캔딘 덜렁이라서 쓸데없는 말이나 하고.
대장, 그건 나도 그래. 나도 그래.
지민 책임이 없어.
그렇지만 나도 어이치 이럴.
어이, 이 녀석! 기다려!
그래서 그놈들에게 쫓기다가 대장을 만난 거야.
어, 참.
미안해. 아이.
어떻게 됐든 크게 잘못한 게 분명해.
캔디, 캔디, 선생님 방으로 와봐요.
어, 레인 선생님이야. 내가 했던 일을 아신 거야. 아,
들어와요.
캔디, 선물을 만드는 거야. 너도 좀 도와주려무나, 응?
네, 네 선생님. 아, 야단이 아니구나. 카트라이트 씨가 말하지 않았어. 어째서 알리러 오지 않았을까? 나쁜 말을 해서 가만히 있을 리가 없는데. 아직 오지 않았을 때 용서받으러 가야만 돼. 그리고 나서 다시 부탁을 해볼까?
포니 선생님! 레이 선생님! <laughs> 크리스마스 트리가 다 됐어요. 보러 오세요.
어, 그래, 그래, 알았다.
와!
굉장하다.
어,
멋있죠?
어, 아주 잘 만들었군. 어?
<laughs> 틀림없이 산타클로스도 기뻐할 거예요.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이 쫓겨난다면. 그렇다. 지미! 부탁이야. 카트라이트 씨가 집에 있는 시간을 조사해서 나한테 알려줘.
오케이.
그래. 그 방법밖에 없어.
포니 선생님! 포니 선생님! 큰일 났어요, 포니 선생님.
아니, 무슨 일이에요, 레인 선생님?
아이들이 아무도 없어요.
음, 뭐라고요? 캔디! 캔디!
지미! 틀림없이 물건 가져왔지?
어.
크리스마스에 입는 의상도?
어,
지미, 아까 말한 거 정말이지?
틀림없이 들었어. 내일부터 카우보이의 휴가라서 오늘 밤 정원에서 파티를 한다는 거야.
하느님, 아무쪼록 잘 되게 해주세요.
자, 카트라이트 주인님과 목장의 발전을 위해 건배! 건배!
한 해 동안 열심히 일해주어 정말 고맙다. 고향에 돌아가서 즐겁게 보내도록 해라.
나는 이 자리에 맛있는 것을 넣어서 그리운 고향에 갖고 가겠어.
<laughs> 누나에게 아이가 있어. <laughs>
아, 우리 집은 형제가 많아서 말이야. 이게.
어? 아, 아, 뭐야 저 방울 소리는? 어이, 크리스마스 조리 쪽에서 들려온다.
천사들.
들의 선물입니다.
어? 어.
여러분에게 행복을 그리고 상냥한 키스를 드립니다.
우와, 우와. 아이고. 어.
저 카트라이트 씨, 저번엔 정말로 죄송했어요. 저 이것은 포니의 집에서 만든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천사들은 모두 포니의 집 아이들인가?
네?
목장을 확장하는 것은 모두 너에게 맡겼었지.
예.
포니의 집은 그대로 놔두어라.
아이, 그러나 주인님.
내 명령이야. 천사를 쫓아내면 벌을 받을 게야. <laughs>
아, 카트라이트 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카트라이트 씨. 대단히 고맙습니다. 정말로 고마워요.
그런 인사는 필요 없다. 날 쳐다봐요, 아가씨. 이런 멋진 선물은 태어나서 처음이야. <laughs>
캔디. 아, 포니 선생님, 레인 선생님.
캔디. <laughs>
포니의 언덕은 언제까지나 우리들의 고향으로 남을 거예요, 선생님.
어, 들었어.
캔디, 네 덕분이다.
아,
<laughs>
모두에게 즐거운 크리스마스 밤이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외로움이 무엇인지 나는 몰라요. 슬픔이 무엇인지 나는 몰라요. 푸른 하늘 흰 구름이 이 내 마음 푸른 하늘 바라보며 노래하자. 내 이름은 캔디, 내 이름은 캔디, 내 이름은 내 이름은 흰 구름 캔디.